아, 본문의 말씀은 아리엘에 대한 예언입니다. 아리엘은 하나님의 제단이라는 뜻으로 곧 예루살렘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이사야가 이처럼 호칭한 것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제단에서 불이 타오르듯 이방 앗수르의 침략으로 말미암아 불타버릴 것을 암시하기 위함입니다. 이사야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조만간 예루살렘이 앗수르의 침략으로 당할 큰 위기를 예언하고 있고, 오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는 그 위기를 크신 능력으로 물리치실 하나님의 도움을 묘사하고 있고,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어둠 속을 헤매는 유다 백성들의 타락을 묘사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는 장차 메시아의 복음으로 인해서 회복될 예루살렘의 밝은 미래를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시함으로써 그 백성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타락한 예루살렘에 대한 징계입니다. 아, 이사야 당시 유다 백성들은 타락했습니다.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타락했지만 무엇보다도 종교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종교적인 타락은 하나님께 대한 무지와 외식과 교만으로 나타났습니다. 곧 유다 백성들은 교만한 마음으로 선지자의 메시지를 배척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무지했으며 그 결과 외식의 삶을 살았습니다. 입술과 마음이 표리부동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유식한 자나 무식한 자나 말씀에 대해 소경이요 귀머거리였고, 그래서 그들은 교만한 마음으로 창조주요 구속주인 하나님을 속이고 그분께 대적하기까지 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기의 계획을 여호와께 깊이 숨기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의 일을 어두운 데서 행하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보랴 누가 우리를 알랴 하겠느냐. 참으로 가소로운 그 백성의 행동은 하늘의 하나님께서 웃으실 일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징계의 채찍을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사야는 그 사실을 일 절에서 선포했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결국 하나님은 북방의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해서 타락한 예루살렘을 침공토록 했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의 제일 차, 이 차 침공은 바로 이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는요, 지금도 계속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잘못할 때 오래 참으시는 분이시지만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싶으면 반드시 손을 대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들의 타락을 결코 방관치 않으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사생자가 아니요 그분의 사랑하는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타이르고 또 타이르되 끝내 돌이키지 않으면 무서운 징계의 매를 들어서라도 반드시 그 심령을 깨뜨리고 부수십니다. 이 사실을 알고 우리도 주의 말씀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혹시 주를 떠나 살고 있다면 매를 더 맞기 전에 속히 주께로 돌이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을 절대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세계 열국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예루살렘을 빼어내셔서 당신의 거룩한 이름을 두는 처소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루살렘을 가리켜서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일 절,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택하신 성읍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러한 선택은 오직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근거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서 칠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아, 이스라엘 그 중에서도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사랑을 흠뻑 받은 복된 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저버리고 이방 우상신을 섬겼고 죄의 욕심을 쫓으며 거듭거듭 하나님을 실망시켰습니다. 하나님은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 백성을 돌아오도록 그렇게 애쓰고 힘썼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더욱 패역할 뿐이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참고 참으시다가 드디어 징계의 매를 들게 됩니다. 이 절 삼 절입니다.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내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아, 하나님이 자식을 때리는 그 모습이 여기 나와 있죠. 그 결과 예루살렘은 거의 죽을 지경에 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면요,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아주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루살렘을 치기 위해서 들어선 이방 대적 앗수르가 그 자기 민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하게 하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맹렬한 그 불꽃으로 그들을 태워버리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육 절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레와 지진과 큰 소리와 회오리 바람과 폭풍과 맹렬한 불꽃으로 그들을 징벌하실 것인즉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요새를 쳐서 그를 곤고하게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주린 자가 꿈에 먹었을지라도 깨면 그 속은 여전히 비고 목마른 자가 꿈에 마셨을지라도 깨면 곤비하며 그 속에 갈증이 있는 것 같이 시온산을 치는 열방의 무리가 그와 같으리라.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요, 이 사실에 정말 깊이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깨뜨린 타락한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하고 그 대신 다메섹이나 앗수르를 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예루살렘을 놓지 않고 붙드셨습니다. 징계의 매를 들었을 때 그것은 자녀를 바로 세우기 위한 어버이의 사랑과 눈물의 매였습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생각하면 우리의 구원과 축복을 빼앗아서 다른 사람에게 주어도 우리는 할 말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를 징계하셔서 우리가 아프기도 하지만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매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는 영원토록 사랑하고 감사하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고 있음을 잊지 말고, 그리고 늘 감사하고 사랑하고 주님 안에서 평생토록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